지금 이 순간 갑자기 또 제가 선언할 게 또 생겼습니다. 제로웨이스트에 관련해서요. 커피숍에 갔을 때 플라스틱 컵 하지 않고 저희가 갖고 있는 그 텀블러로 <laughs> 아, 그죠, 그 텀블러. 환경탈태 This can do it. 이곳을 왔네요. 이게 상수역. 와, 옛날에는 정말 그냥 뭐 일주일에 한 4번 다. 왜 왔죠 여기를 제가?
오늘은 쓰레기 없이 하루를 살아보는 미션을 하려고 상수역에 왔습니다.
소문에만 들었던 대망의 쓰레기 없이 하루를 살아가기 첫 번째 하루날입니다. 기뻐해주세요 여러분. 후! 쓰레기. 안녕하세요. 이게 온갖 쓰레기예요. 야, 이런 거 없이 어떻게 세상을 삽니까?
제일 자신 있는 요리 말씀해 주셨었잖아요.
아, 그쵸.
기억나세요?
예, 기억납니다. 김밥을 정말 잘 말아요.
그 요리를 쓰레기 없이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가능할 것 같으세요?
가능하겠다라고 생각하고 도전하기 때문에 전 가능하다고 생각하네요. 예, 어우, 이거 뭐예요? 야, 이게 그 저거네요. 우리 왜 그리너에서 나온 굿즈.
종이 봉투가 있는데 안에서 비닐봉투 대신 종이 봉투를 최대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아, 그렇죠, 그렇죠. 일단 리스트가 제가 받았어요. 비닐에 담긴 것들, 그런 거는 이제 저는 안 할 예정입니다. 일단 그거를 명심하시고요. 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 하겠습니다. 야, 요즘 뭐 마트는 무슨, 야, 이 단무지 쓰레기가 나오면 안 되는데 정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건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이 햄을 하나 사야겠어요. 아무래도 이거. 그래, 요 정도는 뭐. 당근.
같아요. 비닐을 쓰면 안 되고 종이 봉투를 최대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맞다. 아, 그렇지. 아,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전 달라졌거든요. 종이에다가 당근을 김이다, 김. 저는 요걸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래도 이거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고 좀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먹으면 맛이 없기 때문에 참치는 한 개 살게요. 일단 사요. 모르겠고. <laughs> 자, 사고, 자, 우리 밥. 그래, 2개. 치즈 하나 살게요.
다 고르셨나요?
예, 예. 벌써도 지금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어떻게 뭘 사오는지 궁금하시죠? 자, 첫 번째 이 저기 갈색 가방 안에 들어있는 건 다름 아닌 당근입니다. 흑당근이고요. 자, 김밥 하면 빠질 수 없는 건 바로 밥. 발아 현미밥을 샀습니다. 다이어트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laughs> 참기름, 고소하고 건강한 참기름이고요. 치즈. 그 다음은 바로 이제 참치라고도 불리는 이 투나입니다. 야, 단무지, 그리고 김밥 들어가는 햄. 먹고 목 맥힐 때 먹을 이 물. 하나부터 달까지 모든 걸 이렇게 장을 보니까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근데 너무 쓰레기가 나오는 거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따끔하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laughs> 세상은 제로 웨이스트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 시간부로 저 던밀스 선언합니다. 선포하고요. 제로웨이스트 환경운동을 위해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선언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구체적으로 뭐 없어요?
에코백을 항상 들고 다니겠습니다. 일단은요. 이제 가면 갈수록 또 제가 선언할 게 많이 생길 거예요. 요거 비닐봉다리 대신 종이봉다리
걸리면 뭐 그런 게 있나요?
개인 SNS로 오셔가지고 팔로우 하신 다음에 <laughs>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얘기해주세요. 당신 거짓말쟁이네요. 이렇게. <laughs>
팔로워 늘리시려고 지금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려고 했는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한 해에 바다에 흘러들어가는 플라스틱 폐기물이 약 1000만 톤에서 2천만 톤에 달한다고 해요.
아, 네, 좋습니다. 예. 와. 제가 이제 100kg니까 0.1톤인데 <laughs> 저가 근데 엄청나게 많은 양의 쓰레기들. 와, 네네네.
쓰레기를 안 만드는 것도 제로 웨이스트지만 재활용이 잘 될 수 있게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제로 웨이스트가 되기 위한 노력이거든요.
네. 아.
요 앞에 있는 쓰레기를 어떻게 분리배출을 하는지
플라스틱에다 딱 넣고, 자, 이거.
그냥 플라스틱에다가만 버리면 재활용이 잘 안 된대요.
네. 네. 아.
무조건 위에 뚜껑도 따로 모아서 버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 아, 지금 속보가 들어왔어요, 여러분. <laughs> 이게, 아니, 그 쓰레기통에 넣고 뚜껑도 플라스틱 통에 넣는 그게 아니고 뚜껑을 모아가지고 따로 이렇게 해갖고 뭐 넣어야 된다는데 뚜껑 버리는 거 여기는 이제 본 적이 없거든요.
저희 웰그린업 캠페인에서도 뚜껑 따로 모아주면 기분이가 좋거든요 <laughs> 캠페인을 하기도 했는데
예. 이거 은근히 생각보다 쉽다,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희망적인 그런 소식입니다. <laughs> 저는 지금 이 순간 갑자기 또 제가 선언할 게 또 생겼습니다. 제로 웨이스트에 관련해서요. 커피숍에 갔을 때 플라스틱 컵 하지 않고 제가 갖고 있는 그 텀블러로 <laughs> 아, 그죠? 그 텀블러. 예, 그 텀블러를 이용해갖고 혹은 사용해가지고 커피를 마시겠습니다. 선포합니다. 선언합니다. 예.
매 순간 선언.
<laughs> 여러분 환영합니다. 바로 저 던밀스의 쿠킹 김밥 롤링 클래스. 후! 원래 같으면은 이제 그 위생 장갑이라고 손가락에 이제 끼는 장갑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특별히 제로 웨이스트이기 때문에 생손으로. 어우, 밥이 꽤나 뜨겁네요.
원래 뜨거워야 밥이에요. 오늘은 아우 뜨거워. 아우 이게 되고 있습니다. 옛날에 진짜 이거 제가 와 하루에 몇백 개씩 또 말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숟가락으로 하면 되지 않나요?
네? 그게 아이고 옛날 생각나기 위해 아우 뜨거. 단무지 하나 넣어요. 그냥 손으로 무조건 다 합니다. 아 좋다. 감촉도 느끼면서 아시죠? 그 감촉놀이 뭐 이런 거.
깜놀.
자, 촉감놀이. 촉감놀이 뭐 이런 거 하면서 애들이 그냥 꿈을 키우는데 음식을 키우는 딱 올리고 뭐든 간에 넣고 돌리면 김밥이 되는 거예요. 햄을 두 개를 넣을게요.
다이어트. <laughs>
아 그렇죠. 하여튼데 뭐 그러니까 이거 보기에 풍성하면 좋으니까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딱 넣고, 자 지금이 진짜입니다. 이제 갑니다. 뭐 까짓 거면서 아 오랜만에 또 돌려보네 이거. 자, 짜자잔. 어? <laughs> 아니 김이 터져 있었어요. 제가 터뜨린 게 아니고. 아 이거 참 김밥을 정말 잘 말아요. 그 실거리 아니 길거리 시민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아 저분 저기요 저기요.